적성에 의한, 적성을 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우리 고3 학생들 대학 갈 생각에 벌써부터 밤에 잠이 안 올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내신 등급이 3등급, 4등급, 5등급인 학생이라면 오늘의 이 영상에 아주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부천에서만 8년째 이 적성 전형으로 유명한 정율사관학원에 찾아왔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 이렇게 적성으로 합격을 잘 시키시는지 곽정율 원장님을 만나 뵙고 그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이제 고3 학생들이 이제 대입을 앞두고 굉장히 고민이 많은 시기잖아요.
네. 네. 음, 음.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제 부천 하면 정율사관학원의 적성 전형으로 합격을 많이 시킨다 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오늘 특별히 원장님께 그 합격 노하우나 이런 것들을 조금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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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원장님 간략하게 소개 한 말씀 해주세요.
저는 정율사관 원장 곽정율이고요.
네.
부천에서는 11년째 지금 입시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적성은 올해로 8년차? 예, 8년차.
와.
좀 아쉬운 게 올해 마지막이라서 적성이.
네, 맞습니다.
예.
적성 전형이라는 게 사실 이 적성 전형에 대해서 어떤 시험을 보는 건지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 건지도 모르는 친구들이 있고 실제로 적성을 준비해도 괜찮은 상황인데 본인의 상황을 제대로 모르다 보니까 지원조차 못하는 친구들이 또 있다고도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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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늘 이제 원장님을 모시고 그렇다면 이 적성 전형이 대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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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예, 제가 잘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그 적성을 실시하는 대학들이 사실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음,
별로 이렇게 유명하지 않은 대학 같은데 제일 유명한 게 가천대 아닌가?
음, 음, 음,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학부모님들도 계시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음. 일단 그 어느 정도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가천대가 제일 유명한 대학이 맞고요.
<laughs> 네, 네.
적성대학 중에서 제일 인원수도 많이 뽑고 가장 입결도 높은 학교가 많긴 한데 그 외에 이제 어머님들이 좀 익숙치 않은 건 뭐 평택대, 뭐 성결대, 한신대, 뭐 수원대 좀 익숙치 않으시죠. 근데 이제 그거는 기본적으로 뭐랑 비슷한 것 같냐면은 이거 같아요. 그 예를 들어서 지방 쪽 친구들이 뭐 인천대나 인천 쪽에 있는 대학교가 익숙하지 않듯이 예를 들어서 평택에 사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평택대가 좀 예, 유명하잖아요.
엄청 유명하죠. 네, 맞습니다.
그런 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보려면은 그 학교의 정시 입결이 어느 정도 되는 학교인지, 그다음에 뭐 학생부 내신 성적으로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것들을 보면은 사실상 그렇게 네임밸류가 없는 학교다라고 말하기에는 실제로 상당히 높습니다. 성적대들이. 예.
명심해야겠는데요.
네.
가천대도 굉장히 높은 학교이고.
음, 음, 음,
자, 그러면 원장님, 이 적성 전형이라는 시험이 한 11개 정도의 대학교에서 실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 모집 인원이 어느 정도 되는지.
네. 음. 모집 인원은 일단은 지금 한 4,000명, 제가 데이터를 간단하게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지금 올해 모집 인원은 이제 현재 대략 11개 대학에서 4,485명 정도를 모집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적성 전형을 가천대 전형이라고 하는 이유인 것 중에 하나가 보시면은 가천대가 대략 1,090명을 뽑아요.
아, 네.
그러니까 전체 거의 4분의 1 가까이를 뽑는 거죠.
되게 많이 뽑네요.
예. 그래서 실제로 뭐 저희 학원에도 적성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만약 100명이다 이러면은 80명 정도는 가천대를 무조건 다 쓰고 시작을 하는 거죠.
아,
그래서 그냥 가천대 전형이라고 가천대 전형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음.
많이들 보니까요. 예.
거의 4분의 1을 가천대에서 뽑네요.
4분의 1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음,
자, 그러면 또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건 그렇다면 대체 이 적성 전형은 어떤 과목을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 건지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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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크게는 이제 국어, 영어, 수학 과목을 봐요. 근데 이제 모두 영어를 보지는 않습니다.
아, 음,
영어를 보는 학교는 3개 학교 정도 있어요. 가천대, 을지대, 고대 캠퍼스 3개 정도가 있고, 이제 과목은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진행이 되고, 그럼 이제 어떤 내용의 시험이 나오느냐.
음, 아, 네.
이게 저희가 초창기 때 적성을 준비할 때는 학교마다 시험 색깔이 다 달랐어요.
맞습니다. 뭐 수원대 적성 기출문제집 뭐 이런 게 따로 있었고.
예, 그렇죠. 예. 이게 뭐 서경대 스타일이 있었고, 가천대 스타일이 있었고, 을지대 스타일이 있었고, 다 달랐어요.
네. 네.
근데 이게 최근 한 몇 년 동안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전부 다 시험 범위를 이제 특히 이제 가천대가 이제 적성고사에서의 가장 큰 이제 우두머리급이잖아요.
그쵸.
거기서 우리는 이제 시험 범위가 EBS야. 이렇게 이제 돼버리면서 대부분의 학교들도 다 시험 범위가 EBS.
음.
다시 말하면 이제는 수능 그 내용이 그대로 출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능 내용이랑 크게 다르지 않다.
아. 음.
예전에는 이제 시험을 크게 적성형이다, 뭐 수능형이다 이렇게 시험을 이제 분류를 했는데 그런 개념이 없이 다 수능형 형태로 시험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그러면 실제로 원장님, 그 국어, 영어, 수학 맥시멈 세 과목인데 또 세 개 학교를 빼고는 국어랑 수학만 공부를 하면 되는 거네요.
음, 음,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예.
학생들 입장에서는 크게 부담을 느끼지 않을 수도 있는 시험인 거네요.
그렇죠. 예, 진짜 마지막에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좀 기회가 되는 그런 시험 중에 하나죠.
아, 아, 효자 전형이네요.
효자 전형이에요. 저희 학원에서도 굉장히 효자 전형입니다.
아, 아,
특히나 이제 저희 이제 부천, 인천 쪽에서는 내신 뭐 4, 5, 6등급 친구들이 수도권을 하거나 인수도권 하거나 인서울 하거나 하는 게 쉽진 않은데 이 적성 전형에서 이제 그런 역할을 해주니까 사실 굉장히 효자 전형이죠. 저희 학원의 어떤 합격률을 높여주는 어떤 아주 효자 전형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음, 음,
자, 그러면 그 원장님 혹시 이 적성 문제의 난이도가 학교별로 굉장히 많이 다른 건지, 그러니까 학교들별로 출제하는 스타일이 조금 다른 건지에 대한 궁금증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일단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험 범위, 즉 경향성 다 비슷비슷해요. 국어나 영어나 그 국어나 수학이나 영어도 마찬가지겠지만, 근데 이제 난이도는 좀 차이가 좀 있습니다.
네.
학교별로.
아,
예. 그 난이도인데 그 난이도가 차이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굉장히 뭐 엄청난 큰 차이냐? 또 사실상 그렇지는 않아요.
네.
그 난이도가 그렇게 크게 차이 나거나 그러진 않지만, 그래도 난이도 차이가 있는 건 학교마다, 뭐 예를 들면은 좀 어려운 학교를 좀 얘기하자면 뭐 가천대라든가 뭐 고대 세종 캠퍼스라든가 뭐 서경대 이런 데는 난이도가 좀 높고요.
음, 음, 네. 음, 음,
이제 상대적으로 난이도 좀 쉬운 학교들도 이제 있죠. 그런데 아무래도 그런 학교들은 이제 맞는 그 합격 개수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아무래도 높을 수밖에 없죠. 편한 게 과거에는 이제 워낙 학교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색깔이 너무 달랐지만은 지금은 이제 크게 봤을 때는 시험 범위랑 이런 것들이 거의 비슷해졌기 때문에 사실상 아이들 준비하는 학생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수월하죠.
네.
이제는. 예, 학교별로 공부하지 않아도 되니까.
음. 저희가 사실 이 대학교들별로 실제로 어느 정도 합격선이 형성이 되는지도 사실 학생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 원장님.
음, 음,
뭐 가천대는 적성에서 몇 점 정도를 맞아야 합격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궁금해할 것 같거든요.
음, 음. 아, 그럼 뭐, 그 가천대가 일단은 뭐 적성고사도 적성고사인데 뭐 수능으로도 어느 정도 되는지 그게 궁금하시다는 소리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일단 자료만 보시면 제가 몇 개 대학교만 좀 보여드리면
네, 네네,
가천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홈페이지에 그 결과들은 나와 있어요. 올해 그 정시 합격 이제 그 합격 점수 그 평균들이 나와 있는데 백분위 평균, 즉 영어로 치면 국어 수학 탐구의 그 이제 평균 그 백분위가 보면은 이제 뭐 이 정도 돼요.
네.
87.8%.
음,
뭐 이 정도면은 실제로 입결 자체가 상당히 높은 편이거든요.
그쵸.
예.
예.
거의 뭐 인하대나 뭐 이제 사실 뭐 아주대 뭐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왜냐면은 백분위 이제 87.8이면 거의 2등급 선의 학교들이니까요.
음,
예.
네. 음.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 이제 학생부 전형 같은 걸 이용했을 때 보통 2점대 정도 되는 학교들인 것이고요.
굉장히 높네요, 원장님.
예, 높습니다.
가천대.
예.
아,
계속해서 여기 학교는 입결이 올라가는 학교이고요, 실제로.
음,
그 다음에 뭐 가천대가 아닌 뭐 뭐 예를 들어서 좀 인기가 좀 높은 한성대 같은 경우도 이제 수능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 2점대 후반에서 3점대 초반 정도 되는 그런 등급대를 맞아야지 모의고사 수능에서 합격할 수 있는 그런 거죠. 예.
결코 만만한 대학교들이 아닌데요, 원장님?
아, 그렇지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요런 학교들이 적성고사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가 커트라인이냐면은 이제 보시면 가천대 같은 경우는 50개 만점이에요. 50개가 만점인데 보면은 실제로 그 합격자들의 그런 성적대 분포를 보면은 과별로 약간 다르긴 하지만은 한 35개에서 한 32개, 35개 사이?
네.
뭐 서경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적성고사가 40개가 이제 만점이에요.
네.
여기는 이제 합격 그 점수를 조사해 보면은 대략 60%대 형성돼 있죠. 24개 정도.
원장님, 제가 이 데이터를 보면서 또 드는 생각이 50개 문항 중에서 30 몇 문항만 맞아도 되고 40 문항 중에서 거의 60% 정도만 맞추면 합격선으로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데 생각보다 커트라인이 높진 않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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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높지 않아요. 예.
네, 어떻게 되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예. 보통 이제 이러다 보니까는 이제 보통 이제 주위에서 이제 물어보는 게, 좀 쉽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워낙 하위권들이 준비를 해서 낮은 거 아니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는 적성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어떻게 수준이 낮은 거 아니냐, 그렇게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
네. 네. 네.
일단 시험 자체가 쉬운 시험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수능 난이도의 한 7, 80% 정도 되는 수준인 거는 틀림이 없어요. 그러면 시험도 수준이 그렇게 수능보다 높지도 않고 합격 커트라인이 그럼 이게 낮은 거냐?
네. 네.
근데 그럼 이제 이게 우수하지 않은 자원들이 시험을 보는 거냐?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이 합격한 친구들 조사해 보면은 이 합격한 친구들 중에서의 수능 등급이 꽤 높은 친구들, 2등급, 3등급대인 친구들이 또 좀 많아요.
네. 네. <gasps>
국어, 수학 같은 경우가. 근데도 왜 그렇게 되느냐?
네.
이게 시험이 좀 특이한 게 아까 이제 가천대가 50문제잖아요.
네.
60분 동안 시험을 풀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아, 1시간 동안만 시험을 딱 보는 거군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마킹 시간도 있고 검토할 시간도 없겠죠, 당연히.
너무 촉박할 것 같은데요.
촉박하죠. 그러니까는 저희가 한번 실험을 한번 해봤어요. 어떤 실험을 해봤었냐면은 저희 이제 수능반이 또 따로 있잖아요.
네. 네.
수능반이 따로 있는데 그 수능반에서 좀 상위권 친구들한테 이게 가천대 문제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이제 가천대 그 모의고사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아이들한테 알려주지 않았죠.
네.
그리고 시험을 보게 한 거예요.
네.
한번 시간을 딱 재고 이 정도가 안 나와요.
네.
70%가. 예. 예.
아, 이게 시간, 아.
그러니까는, 예, 그렇죠. 심지어 그래서 제가 한번 이런 적도 한번 있었어요. 가천대 수학 문제 같은 경우는 20문제를 딱 놓고 저희 수학 조교들이 다 나름 명문대생들이거든요.
네.
예.
그럼요.
수학 다 이제 이과석 1등급 맞은 친구들 대상으로 이제 조교들 쑥 모아놓고 20분을 딱 카운팅하고 자, 풀어보자.
네. 네. 네.
한번 해본 거예요. 20분을 줄 테니까 만점이 안 나옵니다.
네. 어머나.
우리 조교들도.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조교들 중에서 이제 한양대 수학과 나온 친구가 하나 있었었는데 그 친구가 이러더라고.
아. 네.
이거 어떻게 다 푸냐고.
아.
이제 이거 시간을 좀 더 주시면 다 풀 수 있긴 하겠는데 뭐 어렵진 않지만 20분이라는 시간 내에 풀려고 하니까 실수도 유발이 되고 이게 좀 그렇지가 쉽지 않다.
음. 그럼요.
생각보다 그런 얘기가 나온 거죠.
음.
그래서 사실상 이게 쉬운 시험은 아닙니다. 예.
아. 그럼 저 이제 합격선이 우리가 낮다라고 생각하는 게 학생들의 수준이 낮아서가 아니라 그 짧은 시간 안에 문제를 풀어야 되다 보니 그게 힘든 거네요.
음, 음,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예.
우리 학생들이 되게 많이 궁금해했을 것 같은데.
음, 음. 그래서 되게 쉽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냥 뭐 적성 저거는 준비도 안 하고, 예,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꼭 저는 이 시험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올림픽 가면 100m 달리기 있잖아요.
네, 혼자 그냥 하면 다 되고 막. 네. 네. 네.
그 막 그 0.01초를 다루는 그 시험. 그 느낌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맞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 촌각을 다투는.
예, 예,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 안에 모든 걸 다 집중시켜서 가는 그 시험이랑 그 가는 그 시합이랑 굉장히 유사한 거죠.
아. 아. 그럼 이 정율 사관학원에 오면 우사인 볼트가 되는 그런 경험을 <laughs> 할 수 있겠네요.
어, 아, <laughs> 엄청난 트레이닝을 해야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100m 뛰는 친구 선수들이 얼마나 많은 그런 횟수를 훈련을 했겠어요.
아. 네. 그럼요, 그럼요.
실전처럼.
아.
그런 거랑 비슷하게 애도 그냥 열심히 그냥 편하게 공부하고 지식을 습득하고 되는 수준으로 되진 않는다라는 거죠. 어,
음. 자, 원장님, 그러면 여기서 또 드는 의문점은 내가 적성을 열심히 준비해 보겠어.
음, 음, 음,
나도 열심히 트레이닝을 해서 나도 합격해 볼 테야 했는데 실제로 이제 수시 전형이다 보니 아, 나의 학생부 등급이 지금 막 5등급, 6등급 이런데 내가 써도 될까라는 생각을 또 할 것 같아요, 학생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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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예.
네.
실제로 학교에서는 그래서 추천을 잘 하지 않아요.
음.
이제 학교에서 보통 이제 상담받고 온 친구들이 선생님 저 내신이 안 좋아서 합격이 안 될 것 같다고 적성 준비하지 말라고 합니다. 뭐 이런 경우가 종종 이제 가끔씩 있긴 있어요.
네.
예.
음. 그러면 그 실제로 내신이 들어가는 퍼센테이지가 어느 정도 되나요?
음, 한 대략 60% 정도. 모든 대학이 똑같지는 않지만은 한 60, 50에서 60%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60%.
예.
음.
뭐 가장 유명한 가천대학교 같은 경우는 1000점 만점에 600점이 내신이에요.
그럼 원장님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내신이?
예, 보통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데 명목상 비율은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네.
적성에서는. 예.
아, 그럼 또 다른 비율이 있는 건가요?
그렇죠. 적성은 그 내신을 보는 방법이 그 뭐 명목상 나와 있는 뭐 60% 반영이다 이건 전혀 의미가 없고 어, 내신이 이제 뭐 1등급이다, 2등급이다, 3등급이다 이렇게 있으면 그 등급 간의 내신 차이가, 점수 차이가 얼만큼 벌어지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네. 네.
왜냐면 기본 점수를 많이 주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뭐 자료를 잠깐 보여드리면서 예.
네, 보여주세요, 원장님.
이제 가천대 같은 경우는 1등급이 600점 만점이에요.
네.
이 600점 만점인데 2등급, 3등급, 4등급, 5등급, 6등급까지 3점씩 차이가 나죠.
점수 차이가 너무 적은데요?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 점수차도 사실상 보는 의미는 없고 얘보다 더 잘 봐야 되는 건 이 가천대 적성고사의 한 문항당 배점이 중요한 거예요.
네.
보면은 3점, 4점으로 돼 있잖아요.
아. 네.
이게 실제로 문과 같은 경우는 국어랑 수학이 3점, 아니, 수학이랑 영어가 3점이고 국어가 4점이에요.
네.
이과 같은 경우는 이제 반대로 수학이 4점이고 나머지가 3점이고.
아.
그러니까는 한 등급당 3점이지만 문제 하나가 3, 4점이니까 한 문제 정도 더 맞추면 이제 그 내신을 극복하는 거죠.
네. 어머.
예. 그러니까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좀 재밌는 현상인 것 중에 하나가, 자, 여기 보시면은 7등급부터는 75점을 깎아버렸죠.
아. 네. 훅 떨어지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사실상 들어오지 말란 소리죠. 7등급.
아, 7등급 눈에 들어오지 마. 이런 거군요.
그렇지. 예, 이거는 극복할 수가 없겠죠. 근데 이제 예, 6등, 작년 같은 경우는 가천대가 6등급부터 페널티를 줬어요.
아.
근데 올해는 6등급까지 균일하게 3점씩 이제 깎아놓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는 6등급이지만 역량이 되는 친구들은 이번에 그 내신을 극복하고 합격할 가능성도 있는 거죠.
아. 음. 선생님, 그럼 이게 학교별로 이제 내신 반영 비율도 다 다르고 하다 보니, 그럼 나는 어느 대학교에 써야 내가 유리하고, 각 학교별로 내 내신 점수가 몇 점이 되는지를 또 몰라 할 것 같아요, 학생들이.
그렇죠. 예. 음, 음,
그런 건 또 어떻게 해결할까요?
맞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학교에서 받는 그 내신은 전체적인 총괄적인 내신이기 때문에 그게 자기 내신 성적은 맞긴 하지만 대학마다 계산 산출하는 방식이 다 달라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이제 각 대학교마다 홈페이지에 그 내신 산출하는 그런 그 프로그램들을 올려놓기도 하고, 요즘에는 홈페이지에 보니까 대학 어디가 뭐 이건가?
네. 아. 아, 네, 맞습니다.
예, 거기서 이제 하기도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자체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이제 거기다 아예 학생부 성적을 다 집어넣어주면 이제 이 친구의 대학 각 학교별 내신 성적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이 내신이 또 재밌는 게 여기 적성 보는 대학교가 문이과 교차 지원이 가능해요.
아. 네.
그러니까는 이제 예를 들면 어떤 아이도 있냐면은 내가 이과인데 문과 쪽을 지원하고 싶다.
어머나. 네. 네.
내가 이과지만 국문과를 한번 지원해보고 싶다. 이게 가능하거든요.
네.
근데 대신에 이제 그럴 경우에는 내 내신 중에서 문과에 해당하는 내신만 산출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런 산출까지도 저희가 다 이제 해줘요.
음.
저희는.
그러면 본인의 지원 전략도 세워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어떤 아이가 있었냐면은 내신 산출을 해봤더니 이과 내신, 이과이지만 이과 내신보다 문과 내신이 더 좋은 거예요.
네. 네.
문과 쪽에 관련된 내신이 더 좋은 거예요.
와.
그래서 그리고 또 이 친구도 국어를 잘하고 그래서 그냥 문과 쪽으로 교차 지원을 했죠.
어머.
이과지만. 예.
와. 그걸 만약에 몰랐다면은 그 친구의 또 지원 전략이 달라졌겠네요.
그렇죠. 예. 그렇기도 하고 이제 예를 들면 이제 가장 이제 그 종종 잘못된 지원을 하는 친구들이 내신이 예를 들어서 7등급이야.
네. 네.
근데 자기는 모의고사 능력이 좋다 이거죠.
네.
그래서 나는 이제 가천대 충분히 할 수 있어.
네.
안 되는 거죠.
<laughs> 네, 안 됩니다.
예. 그런 것들은. 예. 예.
네, 맞습니다.
극복할 수가 없어요. 그 정도 점수 때는.
아, 원장님, 그러면 그 이제 거의 6등급에서 거의 이제 페널티가 그 이후로 적용이 되는 것 같은데, 이 영상을 보는 7등급 학생들은 조금 아쉬워할 것 같아요.
예. 음. 맞아요. 네.
7등급이면 조금 좀 지원을 해볼 만한 대학교는 없을까요?
7등급도 다 페널티가 있긴 한데, 지금 보시면은 평택대 같은 경우랑 이제 한성대, 평택대, 그다음에 한성대 같은 경우는 지금 또 한신대까지는 7등급까지 페널티가 없어요.
네. 아. 음. 평택대, 한성대, 한신대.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는 만약에 이제 여기를 지원을 생각하는 친구, 내신이 안 좋지만 하는 합격을 하고 싶은 친구들은 적성고사 열심히 하면 극복할 수 있는 거죠.
네. 열심히 트레이닝해서.
예.
아, 맞습니다.
가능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아, 원장님, 그러면 이제 보통 저희가 수시 지원을 6개를 쓰게 되는데 적성 전형으로만 6개를 쓰는 학생들도 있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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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죠. 예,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내신으로는 너무 낮은 친구, 뭐 5등급, 6등급 애들은 솔직히 그 내신으로 뭐 종합전형을 쓰든 뭘 쓰든 지방대밖에 못 써요.
네. 음.
지방대.
아.
그러니까는 사실상 뭐 교과나 종합을 쓰지는 않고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은 이래요.
음.
선생님, 근데 제가 적성으로 진짜 가고 싶은 대학이 3개밖에 없습니다. 그럼 저는 3장만 쓰겠습니다.
음.
이렇게 하지만 실제 저희는 6장 다 쓰게 해요. 왜 그러냐면은 이래요.
음.
예를 들면은 서경대 같은 경우 본인은 서경대를 쓸 생각은 없어요.
네. 음.
하지만 저희는 서경대를 쓰라고 해요. 그냥 카드를 비워두지 말고 다 써라.
음.
본인한테 주어지는 기회잖아요. 또 한 가지는 아까 서경대가 커트라인 60%였죠.
그쵸, 그쵸. 네, 맞습니다.
이게 난이도가 어려운 것도 있어요, 분명히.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정도까지 60% 정도까지 될 정도로 어렵냐? 그렇진 않은데, 지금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서경대가 항상 매년 제일 첫 번째로 보는 학교예요.
음. 네.
예. 적성고사를 제일 첫 번째로.
아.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는 9월달.
아.
올해 같은 경우는 코로나 상황 때문에 뒤로 밀리긴 했지만은 원래들은 막 9월 20일 때, 그때 지금 9월 하반기 때 시험을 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준비 기간이 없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준비 기간이 없다 보니까 아이들 실전 능력이 최대한 없는 상태에서 보잖아요.
음. 음.
원래 이제 적성도 몇 번 보다 보면은 이제 거기에 익숙해져서 그런 분위기랑, 근데 이제 처음에 가니까 애들 얼마나 떨리겠어요.
그렇겠네요. 그죠? 네.
그러니까 자기 실력 발휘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만약에 서경대를 쓸 거가 아니라도 저희가 쓰게 해서 꼭 가서 시험을 보게 하는 이유는 현장감을 익히라는 거죠. 가서 본인이 뭐 합격 이런 걸 여부를 떠나서 일단 그 분위기를 한번 느껴서 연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 좋은 그런 연습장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원을 하라고 하죠.
적성 시험에 대해서 되게 또 다양한 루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적성은 6월 평가원 이후에 준비해도 충분하다 라고 생각하는 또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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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3개월 바짝 준비하면 된다.
네. 일단 사실상 잘못된 부분이고요. 그러니까는 올해 사실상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든 부분이기도 해요. 그게.
네.
실제로 좀 아무리 빨리 준비할수록 좋죠. 왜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일 빠른 시험대가 이제 원래는 서경대가 이제 9월 달에 있다고 했잖아요.
네.
올해는 밀려서 뒤쪽으로 갔습니다만. 근데 이게 범위가 수능 시험 범위랑 동일해요. 그러니까 수능 시험도 우리가 12월에 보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를 들면. 근데 그거를 땡겨서 보는 거니까 물론 수능 이후에 보는 학교들도 많아요. 그렇습니다만 시험 범위가 상당히 많고 그것을 또 굉장히 또 짧은 시간에 풀 만큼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연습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시험이죠. 그러니까 뭐 이제 이게 시험이 뒤로 가면 갈수록 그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줄어들다 보니까 합격 가능성이 사실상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이제 본인이 정말 집중해서 열심히 하면 상관없지만 그래도 미리 준비하면 준비할수록 좋습니다. 어, 음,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미리, 정시 공부도 하면서 이제 적성을 더 빠르게 준비를 하면 더 훈련된 상태로 갈 수 있으니 득이 되는 거겠네요.
음, 음, 음. 그렇죠. 실제로 뭐 적성 범위가 수능 범위랑 똑같기 때문에 적성을 준비하면서 자동적으로 뭐 정시도 준비가 되는 거니까. 예,
그러네요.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네, 준비네요.
그렇죠. 예, 네.
네. 자, 원장님.
음.
네, 그러면 이 정도로 적성에 대한 이야기는.